자, 먼저 이 원형 도선에 전류가 흐를 때 뭐 굳이 원형이 아니더라도 원형 비스무리한 도선의 형태에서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죠. 자, 여기 원으로 보이죠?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최선이야. 이거보다 동그라미 더 잘 그릴 순 없어요. 아, 동그라미를 정말 잘 그리시는 선생님들을 보면 부럽더라고. 선생님은 <laughs> 이 동그라미는 잘 못 그리겠더라고요. 어쨌든 여기 지금 도선이 뭐 여기에 뭐 이제 회로가 이렇게 연결돼 있겠지만 이 도선 부분만 원형으로 따로 떼내서 이렇게 좀 가정을 하고 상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재에는 아마 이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고 나와 있을 테니까 우리는 좀 더 다른 경우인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는, 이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는, 전류는 보통 기호 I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전류가 이 방향으로 흐르는 상황을 생각을 해볼게요. 자, 직선 도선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냥 엄지를 전류의 방향으로 일치시켜서 나머지 네 손가락을 감으면 된다고 했었는데 원형 도선 같은 경우는 보다시피 원형이잖아요. 부분 부분이 전부 다 곡선이란 말이야, 곡선. 그럼 이 뭐 엄지를 이렇게 뭐 이렇게 막 구부려서 이렇게 곡선 모양으로 굽어지도 않는데 막 이걸 갖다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물리에서 아주 자주 쓰는 방법인 약간 근사의 방법을 사용해 보려고 해요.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자, 지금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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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선이에요. 그렇죠? 예를 들어 이 부분을 이렇게 싹둑 잘라서 이렇게 꺼낸다고 칩시다. 그러면 대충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 원보다는 이 부분이 좀 더 덜 곡선같이 생겼지 않나요? 자, 여기서 이 부분을 이만큼 또 자른다고 쳐서 확대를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또 대충 한 이렇게 생겼겠네. 그럼 얘는 얘보다는 또 좀 더 덜 곡선이죠. 또 얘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확대를 하면 이렇게 생겼겠죠. 얘는 또 얘보다는 거의 덜 곡선이네. 그럼 얘를 또 쪼개고 쪼개고 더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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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쪼개게 되면 이 부분을 확대시키면 거의 무슨 모양이 되겠어요? 거의 직선 모양이 되겠지. 물론 완벽한 직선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아주 아주 미세한 부분까지 생각을 하다 보면 마치 이 원형 도선의 작은 부분 부분을 뭘로 생각해 줄 수 있다? 직선 도선으로 생각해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먼저 배운 직선 도선에서의 오른손 법칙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주겠다? 이 원형 도선의 일부분들, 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런 부분들에서 전류가 마치 요렇게 직선으로 흐르는, 직선으로 흐르는, 요렇게 직선으로 흐르는 요런 상황으로 생각을 해줘서 자기장의 방향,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을 추측할 수도 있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물론 이렇게 뭐 일부분만 표시했지만 이 모든 부분에서 일부분을 직선 도선으로 생각해 줄 수 있겠다라는 거. 그럼 하나하나씩 우리 오른손 감아보면 되죠? 자, 오른손 어떻게 하라 그랬지? 엄지의 방향을 전류의 방향에 일치시켜라. 이 부분이 만드는 자기장부터 살펴볼게요. 자, 지금은 접선 방향이 요 아랫 방향이니까 엄지를 어떻게 해라? 전류의 방향에 일치시켜라. 그리고 나머지 내 손가락을 감아쥐는 방향이 도선 주위에서의 자기장의 방향이다. 지금 도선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엄지를 일치시키고 내 손가락을 감으면 요 방향으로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되는 거죠. 자, 요 단면 3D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공간 지각력을 활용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 방향으로 요렇게 들어갔다가 요 칠판을 뚫고 요렇게 나와서 요 방향으로 자기장을 모든 영역에 형성하고 있겠네요. 오케이. 그럼 요 도선을 기준으로 이 도선에 여러분들이 보는 방향으로 왼쪽에서는 얘가 이 화면을, 칠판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겠고, 이 도선의 오른쪽으로는 이 칠판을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겠죠. 오케이. 요 기호는 못 들은 친구들도 있을 테니까 주로 이렇게 동그라미에 X 쳐져 있는 건 요 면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표시를 주로 약속을 하고요. 이렇게 동그라미에 점 찍힌 건 요 칠판 면을 뚫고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을 주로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편의상 이거를 줄글로 이렇게 길게 나열해서 쓸 수는 없잖아요. 어쨌든 요 부분의 도선이 만드는 자기장은 요렇다라는 거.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 부분이 만드는 거 한번 해볼까요? 이 부분이 만드는 거 마찬가지로 엄지를 전류의 방향에 일치시켜라. 그리고 내 손가락을 이렇게 감으면 자기장이 요 칠판을 뚫고 들어가서 안에서 이렇게 돌아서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드는 게 맞겠죠. 그러면 이렇게 감아지니까 요 도선 기준으로 도선의 오른쪽에서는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 것이고, 도선의 왼쪽 방향으로는 이렇게 나오는 방향으로의 자기장을 만들겠지. 괜찮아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엄지를 전류의 방향으로 감아주면 도선의 왼쪽 방향으로는 전부 다 나오는 방향에 자기장이 만들어질 것이고, 도선의 오른쪽 방향으로는 들어가는 방향으로의 자기장이 만들어질 것이다. 오케이. 여기서도 해볼까? 엄지를 전류의 방향으로 손가락을 감아주면 도선의 왼쪽에서는 요렇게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 것이고, 도선의 안쪽에서는 안 찍혔네요. 도선의 안쪽에서는 요렇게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 것이다 라는 거. 그다음 마지막 여기 엄지를 전류의 방향으로, 그럼 도선의 위쪽에서는 자기장이 나오는 방향으로 형성이 될 것이고 도선의 아래쪽으로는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질 것이다 하고 그려놓고 보니까 뭔가 공통점이 보이나요? 지금은 이 원형 도선의 부분 부분을 직선 도선으로 생각해서 얘네들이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을 구한 거지만 우리가 원래 알고 싶었던 건 뭐다? 요 원형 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을 알고 싶었던 거다. 그러려면 우리가 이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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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했던, 지금 또 그리지는 않았지만 나머지 부분들이 만드는 자기장들을 전부 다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전부 다 더해버리면 그게 바로 원형 도선에 흐르는 전류 전체가 만드는 자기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방향이 대충 그림만 봐도 알겠지만 어때? 대충 비스무리하죠? 특히 어디서? 요 원형 도선의 안쪽에서는 이 어느 부분의 전류를 고르더라도 얘네가 이 원형 도선의 내부에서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은 전부 다 어때? 같죠. 지금은 시계 방향으로 돌 때 요 부분이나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아니면 다른 부분에서도 손가락 한번 감아보세요. 어디로 감든 간에 원형 도선의 내부에서는 자기장이 전부 다 어디를 향해? 이 칠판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형성이 되는 거지. 맞나요? 그럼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나? 원형 도선에 지금 요렇게 원형 도선이 위치를 할 때 이 원형 도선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고 할 때 이 원형 도선이 도선 내부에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은 어느 방향이라는 거? 이 칠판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리고 원형 도선 바깥은 어떨까요? 얼핏 보기에는 전부 다 나오는 방향으로 형성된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나오는 방향이 맞긴 맞지만 조금은 내부랑은 얘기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요 부분의 자기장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처음 한 것처럼 이 부분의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 이쪽 방향에서는, 이쪽 영역에서는 나오는 방향으로 형성되는 게 맞기는 맞지만 이 부분의 직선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을 생각을 해보면 이 전류가 여기에 만드는 자기장은 이렇게 손가락을 감아쥐면 이 도선의 오른쪽으로는 전부 다 무슨 방향인 거야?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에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은 들어가는 방향이 맞습니다. 그래서 두 자기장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합쳐지게 돼요. 물론 이 직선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 우리가 배웠듯이 거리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도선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이 친구가 만드는 자기장보다는 이 친구가 만드는 자기장이 더 세서 알자 자기장을 구하게 되면 이 부분에 나오는 자기장은 튀어나오는 방향의 자기장이 남아있는 게 맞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같은 방향의 자기장을 행하고 있는 이 원형도선 내부보다는 그 세기가 어떨 수밖에 없다? 더 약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교재에 보면 어떤 말이 써있나요? 원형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의 경우에는 원형도선 내부의 자기장이 원형도선 외부에 만드는 자기장보다는 더 세기가 강하다, 이런 표현이 써져 있죠. 그 이유가 뭐라고요? 앞에서 봤듯이 이 도선의 모든 부분이 만드는 자기장들이 원형도선 내부에서는 전부 다 한 방향을 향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형도선 같은 경우는 부분 부분을 아주 조그만한 미세 직선 전류로 생각을 해서 손가락을 감아쥐다 보면 우리가 요 도선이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을 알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교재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원형 도선이 나와 있죠. 그래서 화살표가 부분 부분마다 이렇게 이 오른나사 방향으로 감겨 있잖아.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는 이 도선의 일부분을 직선 도선이라고 생각해서 손가락을 직접 감아주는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덧붙여서 직선 도선에서 했던 것처럼 나침반을 여기다 두었을 때 나침반의 N극이 어떤 방향을 가리키는지를 교과서에 있는 요 그림을 통해서도 연습을 해보면 좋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래서 마치 도선에서 감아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되듯이 이렇게 원형도선 주위에서는 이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되고 이 방향을 따라서 나침반을 갖다 뒀을 때 나침반의 N극이 이렇게 돌아가게 된다라는 걸 연습을 해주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자, 다음으로는 직선전류에서 했던 것처럼 이 원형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의 세기를 어떻게 조정할 수 있을지, 어느 물리량에 비례하고 반비례하는지를 따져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사실은 원형도선이기 때문에 정확한 자기장의 세기를 알아보기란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요 X표 쳐진 요 지점 중에 하나, 요 지점에서의 자기장의 세기가 어디에 비례하는지를 알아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막 미세한 요런 조그만한 부분을 직선 전류로 해서 뭐 이 부분이 만드는 게 여기는 들어가는 방향, 뭐 여기서 이렇게 수평으로 돼 있는 요 부분에서도 만드는 게 뭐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방향이라고 하기는 했지만, 이 부분에서 애매하게 떨어져 있는 요런 직선 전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정확히 무슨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지 손을 감아줘서 좀 애매한 부분도 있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도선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전부 다 이렇게 다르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일단 거리에 반비례한다는 이 직선도선의 특성 자체가 도선으로부터 수직으로 떨어진 거리를 얘기하는 건데, 수직도 아닐 뿐더러 거리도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 사실은 원형도선 내부의 어떤 자기장의 방향까지는 추측은 할 수 있어도 이 내부에서 어떤 세기까지 정확히 추측을 하는 건 조금 불가능하진 않아도 매우 매우 어려운 일에 속합니다. 하지만 단 한 지점, 이 크기까지도 얼추 거의 정확히 거의 막 정량적으로 구할 수 있는 부분이 딱 한 군데 있죠. 거기가 어디게요? 바로 이 원형도선의 중심 부분입니다. 중심.
자, 잠깐 우리 초등수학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원이라는 걸 어떻게 정의를 하죠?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들을 모은 그 집합을 우리가 원이라는 걸로 수학에선 정의를 하죠. 그러면 원형도선의 중심이라는 건 이 원형도선의 어떤 부분을 직선전류로 생각하던 간에 이 직선전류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이 중심까지의 거리가 전부 다 어떤 걸 뜻하는 거야? 전부 다 같다는 걸 뜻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러면 어느 부분의 직선전류를 생각하던 간에 수직으로 떨어진 거리를 정의할 수 있을 뿐더러 어쨌든 여기서는 순간적인 전류의 방향은 무조건 접선이니까 직각을 이룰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떨어진 거리를 정확하게 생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떤 지점을 고른다고 할지라도 이 중심으로부터의 거리는 전부 다 어떤 거야? 전부 다 이 반지름으로 똑같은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우리는 물리학 1에서는 이 원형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의 세기를 정확히 비례 관계로 표현할 수 있는 지점은 요 중심 부분밖에 없다라고 물리학 1에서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도 이 원형도선이 만드는 원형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생각을 할 때도 어디서만 생각을 하겠다? 이 원형도선의 중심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의 세기를 주로 살펴보겠다라는 거. 오케이, 그것만 참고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중심에서의 자기장의 방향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이렇게 감다 보면 여기서는 무조건 이 지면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인 건 알겠는데, 그렇다면 세기가 어디에 비례하겠느냐? 직선전류에서 했던 생각을 그대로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자, 직선전류가 만드는 자기장 어디에 비례한다 그랬죠? 자기장을 만드는 원천인 전류의 세기가 세지면 세질수록 자기장의 세기도 같이 강해진다 그랬죠? 마찬가지로 이 원형도선의 중심 방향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은 누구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이 원형도선에 흐르는 요 전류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 그럼 당연히 원형도선의 중심에 만들어지는 이거를 원형도선의 중심, 비원중 이렇게 할게요. 아주 줄일 거 다 줄이지 그냥. 요거는 어디에 비례할 수 있다? 당연히 이 자기장을 만드는 원천인 원형도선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에 비례한다라는 건 당연한 얘기겠죠. 직선도선이랑 비슷하지. 그 다음에 얘도 어디까지나 직선도선, 이 조그마한 직선도선들이 만든 자기장들을 전부 다 더한 거랑 같기 때문에 직선도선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에 어떨 수밖에 없다? 반비례할 수밖에 없다. 자기장을 만드는 원천인 전류로부터 멀리 떨어지면 멀리 떨어질수록 당연히 자기장의 세기는 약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원형도선의 중심으로부터의 자기장의 세기는 어디에 반비례할 수밖에 없다? 요 도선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에 반비례할 수밖에 없는데, 그 거리는 어느 부분을 찍던 다 똑같고 지금은 원형도선이기 때문에 그 거리를 뭘로 부르고 있죠? 반지름으로 부르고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를 뭘로 표현할 수 있다? 반지름의 거리가 아닌 반지름에 반비례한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지. 원형도선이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요거를 하나로 합쳐서 식으로 표현해도 되겠네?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이걸 다 지우고, 그렇다면 원형도선 중심에서의 자기장의 세기는 전류의 세기에 비례하고 이 도선의 반지름에, 원형도선의 반지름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하지만 물리는 등식을 싫어해요. 아, 등식이 아니라 비례관계를 싫어해요. 깔끔한 등식으로 표현하는 걸 좋아하죠. 그래서 보통 식으로는 어떻게 쓰냐? 원형도선의 중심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의 세기가 전류의 어떤 세기에는 비례하지만 원형도선의 반지름엔 반비례한다. 그래서 앞에다 비례상수 하나를 딱 붙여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이 상수는 직선도선에서 이렇게 붙이는 상수랑은 다른 상수여서 프라임을 이렇게 붙입니다. 요 식은 교재에는 없어요. 그리고 굳이 여러분들이 요 식을 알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건 뭐야? 이 원형도선 중심의 세기가 원형도선 중심에서의 자기장의 세기가 이 원형도선에 흐르는 전류에는 비례하고 원형도선의 반지름이랑은 반비례한다는 그 사실은 방금 봤어요? 공중에 떴어, 펜이. <laughs> 어쨌든 그 반비례 관계에 있는 물리량들에 대한 사실은 알고 있어야 한다. 그 문구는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식을 더 깔끔하게 정리된 식을 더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식으로도 소개를 합니다. 여기 이렇게 식으로 써놓는 거나 교재에 써있는 뭐 원형도선의 중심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이 전류의 세기에 비례하고 반지름의 세기에 반비례한다라는 말이랑은 같은 말이에요. 선생님 무슨 말이는지 알겠지? 그래서 원형도선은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다. 총정리를 하자면 이 원형도선의 중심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의 방향은 이렇게 부분 부분을 직선 전류로 생각을 해서 각각의 손가락을 감아주다 보면 내부 외부에서의 자기장의 방향을 대략적으로 알 수 있다. 근데 그 중에서 정확한 방향을 알 수 있는 건 내부 외부 뭐 상관이 없기는 하지만 이 내부에서는 모든 부분이 만들어지는 자기장의 방향이 거의 같기 때문에 내부에서는 어떤 내부에서 만들어지는 원형도선 내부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의 세기가 원형도선 외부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의 세기보다는 더 강하다. 그리고 그 자기장의 세기를 어떻게 정확하게 비례관계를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특히 그 중에서도 요 중심 방향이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이 원형도선의 전류가 주어져 있을 때 내부 외부에서 자기장이 어떤 방향을 띠는지 대충 교과서에 있는 그림대로 그려볼 수 있어야 하고, 그 중에 이 중심에서 원형도선 중심에서 생기는 자기장의 세기는 이런 식으로 전류에 비례하고 원형도선의 반지름에 반비례하는 이런 꼴의 비례관계를 갖는다라는 것까지 정리를 한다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